MB심판과 정권교체를 해낼 윤민호. 구십구 퍼센트 국민과 언제나 함께할 윤민호. 일당 독식 끝내고 광주 정치를 변화시킬 윤민호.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정치를 펼칠 윤민호. 북구를 발전시킬 진보의 젊은 리더 윤민호. 상위 일 퍼센트 특권 정치 아웃. 구십구 퍼센트 국민들의 정치 오케이. 사람 잡는 돈 정치 아웃. 사람 사는 민생 정치 오케이. 삼십 년 일당 독점 정치 아웃. 새로운 진보 정치 오케이. 광주를 바꾸겠습니다. 북구를 바꾸겠습니다. 기호 사 번 윤민호. 광주를 바꾸는 젊은 리더. 통합진보당 기호 사 번 윤민호. 기호 사 번 윤민호.